자, 문제 보시면 로그 A 범위가 나와 있는데 이때 이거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A의 값을 구한 다음에 곱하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좀 친절한 게 로그 A 범위가 나와 있죠. 여기 로그 루트 A는 루트 A가 A의 2분의 1승이기 때문에 2분의 1이 밖으로 꺼내지면은 뭐가 나와요? 이렇게 되겠죠. 자, 거기다 3분의 1 이렇게 한 거니까 여기에다가 다 2분의 1을 곱하고요. 여기에다가 다 2분의 1, 2분의 1, 2분의 1 곱해도 부등호방에 안 변하죠. 그리고 3분의 1도 다 더합니다. 여기다 3분의 1. 그러면은 범위를 알 수 있죠. 왜냐면 이 값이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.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6분의 5가 되거든요. 4, 아니구나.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구나. 그러면 12분의 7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4분의 11 더하기 3분의 1인데 얘는 12분의 뭐 통분하셔도 되고 소수로 생각해도 되는데 12분의 33 더하기 4가 되겠죠. 그러면 37이니까 이건 3.땡땡땡이 되겠네. 얘는 0.땡땡땡이 돼서 여기 들어가는 값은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1, 2, 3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로그 A가 1, 2, 3이 돼야 됩니다. 1, 2, 3이 돼야 되기 때문에 모두 다 3분의 1을 빼봅시다. 그러면 3분의 2, 3분의 5, 3분의 9가 되겠죠. 아, 8. 그런 다음에 2를 다 곱하시면 로그 A 값이 다 나오겠죠. 10이 되죠. 다 2를 곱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A 값은 10의 3분의 4승, 그리고 10의 3분의 10승, 10의 3분의 16승이 됩니다. 왜냐면 지수로 다시 바꾸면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다 곱하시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다 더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등차수열이다 보니까 이거 등차수열인 거 자각하셔야 돼요. 이 가운데 3배 하면 돼. 지수끼리 다 더한 게. 그래서 10의 10승이 되겠죠. 그리고 원하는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